아직 못 본 애도 꽤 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여덟 마리? 아홉 마리, 열 마리. 제삼 구역에 한 번 더 가자. 전류맨하고 호루스를 못 잡았네. 오! 호루스도. 그렇지. 아. 어, 됐어. 아이고. 후! 나이스. 등에 타고 하늘을 날 수 있다. 함께 싸우는 동안 얼음속성 패를 쓰러뜨렸을 때 드롭 아이템 획득량이 증가한다. 다음 청룡맨. 어? 어? 쟤도 처음 보는 애인데? 제노 그리프? 아직 끝나지 않았어. <laughs> 씨. 카본 섬유를 주네? 오. 등에 타고 하늘을 날 수 있다. 탑승 중 어둠 속성 공격이 강화된다. 어, 얘는 좀 희귀한 느낌인데? 정룡맨만 남은데. 전룡맨. 어, 전룡맨이다. 오케이. 안녕? 됐어. 어때, 내 찜질? 들어가. 됐어. 나이스. 함께 싸우는 동안 물 속성 패를 쓰러뜨렸을 때 드롭 아이템 획득량이 증가. 이것이 좋아. 자, 소이수류탄. 오씨, 깜짝아. 오지마 이 새끼들아. 오지마 이 개새끼들아. 어, 어, 뻑. 진짜 아프네. 죽여버려 그냥. 다 죽여. 야, 이제 씨, 침투하는 애들도 겁나 세네. 아, 간다 간다. 아, 쫓아보냈다. 와, 죽는 줄 알았네. 휴. 얘 또 뭐야? 뭐야 이놈? 부르기야? <laughs> 아니, 뭐야 저거?
어이가 없네.
일단 소이, 소이수류탄 하나 만들어보자. 다섯 개만 만들어봐. 쓰레기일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릴리의 창도. 릴리의 창. 와, 공격력이 사백오십. 만들어. 오케이, 릴리의 창 장착. 한번 소이타 써본다. 앗!
오, 오, 어, 이거 나쁘지 않네. 이펙트가. 아, 아, 아. 에라이 새끼야. 에라이, 에라이 새끼야. 그렇지.
하세기!
아, 씨발. 오! 아, 여기 너무 세다. 아, 됐어, 됐어. 아우, 씨, 잡기 힘드네. 그렇지. 레벨업도 하면서. 이거 레벨업이 짱짱 좋아. 어, 씨발. <laughs> 아, 일단 레벨업 했으니까 기술 찍자. 펌프시 산탄총. 작업 라인. 일단 펌프시 샷, 산탄총 만들어보자. 펌프시 산탄총. 일단 열두 개 만들고, 오케이, 이제 펌프시 산탄총. 이거는 뭐 쓰는 거야? 아, 얘도 산탄총 탄약을 쓰는구나. 보자. 오, 여덟 발. 서브로 가볼까? 마침 잘 됐다. 나 산탄총 실험해보러 가보겠어. <laughs> 아, 이거지. 아, 이거지. 와, 데미지 육백. 아, 이때 사냥하러 가자. 자, 야바위. 야바위 시작. 오케이. 어, 어, 얘가 진짜 세. <laughs> 어, 이거, 이거 피해야 돼. 야바위 시작. 오! 아씨. 아, 이렇게 해야 돼. 속전속결로. 빨리 잡아야 돼. 후. 밤에는 여기 와서 사냥하고, 낮에는 기지 가서 무기를 만든다. 재정비를 한다. 됐어. 아, 오케이. 이제 무기 만들 수 있다. 공장 라인 레벨 이. 좋아. Good. 오케이. 이제 작업 라인 공장 만들었으니까 업그레이드. 으아!
한, 한 마리는 어쩔 수 없어. 오케이. 아, 나이스. 아, 좀 잡혀주세요. 안 돼. 이러면 스피어를 잡아야 돼. 오케이. 오, 얘는 진짜 빡세. 아, 나 얘는 진짜 미치겠네. 그렇지. 테라 방패. 씨바. 이것도 만들어. 안장, 씨바 안장 만들고. 오케이. 씨바 만들어. 그 다음에 테라 방패. 오케이. 테라 방패로 업그레이드. 두 배로 올라갔네. 와, 씨, 방어구. 됐다. 한번 만들어보자. 전기제약대. 오케이. 보자고. 일단 고급 회복약 만들 수 있네. 오, 기어 삭제약. 플레이어가 먹으면 status 포인트가 초기화되는 약. 펠에게는 효과가 없다. 아, 어허. 일단 status는 초기화 될 일이 있을까? 그렇지. 자, 또 레벨업 했다. 오, 이제 전설 스피어 만들 수 있고, 검? 검을 만들 수 있네. 헤로롱이 미사일도 만들 수 있는데 nope. 포인트가 없네. 가서 한번 만들어보자. 오, 이게 제, 전설 스피어야? 헬 금속 주개를 얻네? 헬 금속 주개는 저 잘 안 나오는 건데. 검도 만들어. 검. 자, 검. 검. 우와, 씨. 중세시대에서 썼던 검 같네? 겁나기로. 그리고 전설 스피어. 던져서 팔을 포획하는 도구. 포획 성능이 비약적으로 상승해 도망칠 수 있는 팔은 극소수. 극소수? 이걸로 정말 희귀한 애들 잡아야겠는데. 슬슬 여기 동굴 한번 가볼까? 아, 아직 못 본 애들이 너무 많아. 펠도감에 보면. 레비드라. 다섯 마리? 다섯 마리 못 봤네, 총. 둘, 셋, 넷, 다섯. 한번 돌아다녀보자. 여기 동굴을 안 가봤는데 동굴 들어가면 이, 새로운 애 있을 거야. 네, 여기다. 가자! 레벨 사십오. 여기 동굴에 탐험을 해보자. 오. 오! 그렇지. 어, 역시. 있을 줄 알았어. 프로스카노? 어. 오, 이 씨발. 오!
오!
冻住，不许走！
오! 야, 살려줘! 그렇지! 세련의, 오케이, 이제 돌격소총. 얘는 볼카노 업그레이드 버전이구나. 냉각 버전. 아, 이거구나. 만들어! 가자. 써보자. 총 스무 발이 들어가는구나. 그래, 한번 써보자. 돌격소총. <laughs> 어, 이거구나. 아, 아, 아. 돌격소총! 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 아, 아, 아. 미안해, 미안해. 아, 미안해. 단점은 총알이 너무 빨리 단다는 거다. 이게 아하. 훨씬 더 좋아. <laughs> 어, 야, 근데 기술 포인트가 이제 슬슬 딸리네. 기술 포인트가 별로 없으니까 기술 포인트를 주는 얘를 얻으면 되겠다. 오케이, 고돌기술서. 개새. 내놔. 그렇지. 됐다. 핑피롱의 미사일 발사기 만들어보자. 미사일 발사기 보자. 핑피롱. 와, 얘도 전설이네. 재련주개 백이십 개요. 금속주개도 백이십 개요. 아니, 얼마나 좋길래. 이거 폐 금속 투구. 누구나 부러워할 최상의 품질. 만들어. 다 만들었니? 오케이. 자, 폐 금속 투구. 방어력, 방어력은 백오십, 에이치피 삼백오십. 아주 나이스. 자, 이제 남은 거는 핑피롱. 핑피롱 한번 만들어보자. 오케이, 됐다. 백이십 개 만들 수 있다, 이제 핑피롱. 됐어. 레벨업. 좋아, 레벨업도 했다, 이. 어, 이제 라바 드래곤 이런 애들 만들 수 있는 거야? 일단은 무기라인 공장. 자, 무기라인 공장 이를 만들 수 있다, 또. 무기라인. 재련주개 백 개랑 전자기판 못 삼십 개? 오케이, 핑피롱 미사일 발사기 만들었고, 한번 써보자.
도로 나와.
나와. 이게 미사일 파티? 오. <laughs> 오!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오! <laughs> <laughs> 아, 이거야? <laughs> 아니, 미, 미친. 핑피로인데, 핑피로. 잠깐만. 나 아직 쿨타임이야. <laughs> 아, 네, 아. 데미지가 아쉽, 아쉽다. 얘 레벨, 레벨업 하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아, 구경 잘 했습니다. 핑피로. 미사일 발사기. 오, 라바드래곤 안장도 전설이네. 에이. 걔 또 레벨업. 자, 말레까지 두 걸음 남았다. 오케이, 다 만들었고, 라바드래곤. 자, 무기라인 공장 이 만들자. 오케이. 좋아, 업그레이드. 제일 강력한 갑바. 체력이 이천이백. 이거지. 됐어. 아, 이제 사십구. 오십, 오십 하나 남았어. 로켓 발사기? 와, 뭐야. 데미지 만인데? 아니, 뭐야. 무엇이야, 이게. <laughs> 아, 근데 두 개가 많이 필요하네. 나 이제 갑바 강해졌어, 임마. 더 이상의 내가 아니다. 이렇게 하면 금방 구하겠지?
Twelve seconds later.
만들 수 있나? 로켓탄 말고. 어, 로켓 발사기. 어, 만들 수 있다. 기대가 되는구만. 얼마나 좋을까? 좋아. 그 다음에 로켓탄. 화약이 없네. 화약 좀 만들어. 그 다음에, 아, 전기화로. 전기화로가 없나? 폐 금속 두 개를 재련할 수, 아, 나 여태 뭐 했냐? 만들 수 있었네. 아, 아, 오케이. 잠깐만. 자, 이제 로켓 발사기. 와, 이게 로켓 발사기? 일단 로켓 발사기 한번 써보러 가볼까? 누구한테 쓰지? 그린모스한테 한번 써봐야지. 덩치가 제일 큰 애가 맞기가 제일 쉽지. 얘네한테 쓰, 한번 써보자. <laughs> 어? 아니, 데미지가.
내 데미지가 더 센데? 어? 장전도 빨라. 우와. 그루기까지 걸리네. 와. 와. 아니, 미쳤네? 다 만들었고, 오케이. 전기화로 만들어서 펠 재련재료를 여기서 수집하는 거야. 아, 이렇게 해서, 아, 이걸로 하는 거구나. 임무 달성. 펠 상자 업그레이드 하십시오. 자, 업그레이드해서 최대치까지 강화. 나이스. 아, 레벨업! 됐어. 만렙 다 찍었다. 아, 나이스. 만렙 찍었으니 남아있는 요 녀석들 이제 잡으러 가면 되겠구만.